서울과 맞붙은 자리, 비전과 맞닿은 그곳. 대한민국 브랜드 파워 자이와 지티엑스를 품은 트리플 역세권, 별내의 특별한 만남. 압도적 스케일의 고품격 복합 문화도시의 탄생. 별내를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트리플 역세권, 빠른 광역교통의 중심을 누리다. 도보거리 내에 위치한 별내역, 경춘선과 개통 예정인 팔 호선 연장선과 마석역, 서울역, 여의도를 거쳐 송도 국제도시로 연결되는 gtx-b 노선이 계획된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는 쉽고 빠른 강남과 서울 생활권을 선사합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구리 포천고속도로, 북부 간선도로 등을 이용해 강남권 및 서울 중심부 지역 어디로든 접근성이 뛰어나며 서울 및 수도권 지역으로 운행하는 대중교통으로 출퇴근 또한 용이한 내일이 더 기대되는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는 우수한 광역교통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클래스가 다른 생활 인프라의 중심을 누리다. 별내 최대 상업시설을 품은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는 이마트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롯데시네마, 현대프리미엄 아울렛 스페이스원, 코스트코, 카페거리 등 스페셜한 생활 인프라를 선사합니다. 도심 속 자연의 중심을 누리다. 단지 앞 용암천, 갈매천 공원과 불암산, 수락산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춘 숲세권으로 매일의 일상이 힐링으로 가득한 친환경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교통, 문화, 쇼핑과 자연을 원스텝으로 누릴 수 있는 별내 최대 복합 문화도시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 오피스텔 투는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 택지개발지구 특별계획 이, 상업 삼, 사, 오 블록에 지하 사 층, 지상 최대 이십구 층 규모로 선보이며 총 육백사 실의 생활숙박시설은 채광과 통풍이 유리한 동배치로 쾌적한 생활환경을 제공합니다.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는 도시와 사람, 자연이 어우러진 힐링단지로 최고급 마감재로 설계 미학이 더해진 인테리어와 중앙공원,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조식 라운지 등 다양한 콘텐츠의 하이엔드 컨시어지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자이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감각적인 설계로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총 백오십육 실의 오피스텔인 별내자이 더스타 오피스텔 투는 원스톱 라이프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춘 피트니스 클럽과 북카페가 마련되어 차별화된 오피스텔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이의 브랜드 품격으로 완성된 별내의 새로운 랜드마크. 완벽한 인프라를 모두 누리는 고품격 복합 문화도시. 투자가 성공으로 이어지는 자부심이 완성되는 곳. 눈부신 내일이 기대되는 별내자이 더스타 이그제큐티브.